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1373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Many, 많은, therefore, 그러므로, of his disciples, 그의 제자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죠. When, 뭐뭐 할 때, 요 many가 요 they죠. 그들이 had heard, 들었을 때요. This, 이 말을, said, 그들이 말했어요. 이게 지금 주어죠. 요 many가. 요 this부터가 이제 said의 목적어가 되겠죠. This, 이것은 is an hard saying, 대단히 어려운 말이다. Who, 누가, can hear, 들을 수 있겠느냐, it, 그 말을. 낭망을 한 거죠. When, 뭐뭐 한때, Jesus, 예수께서, knew, 알았을 때, in himself, 그 자신이, that 이하를 아는 거예요. 뭐냐면 his disciples, 그의 제자들이 murmured at, 수군대고 있는 것을, it, 그 일에 대해서. 예수께서 said, 말씀하셨어요. unto them, 그들에게, doth, 되었느냐, this, 이것이, opened, 환하게, you, 너희를, 즉 걸림돌이 되게 하였느냐. What, 무엇 때문에. 아니 그리고 if, 만약에, ye, 너희가, shall see, 보게 된다면, the Son of Man, 인자가, ascend up, 올라가는 것을, where, 어디로? 그곳으로 해요. He, 인자가, was, 있었던 before, 옛날에 하늘이죠. It, 무엇인가가, is the spirit, 영이라는 거예요. 그 무엇인가가 뭐냐면 that죠. 즉 quickened, 살게 하는 것들이. 그러므로 the flesh, 육적인 것은 profit, 이득이 되지, nothing, 그 어느 것에도 않는다는 거예요. The words, 그 말씀, that 바로 I, 내가, speak, 말을 했던, unto you, 너희에게 그 말씀, 요 they가 요 word, 이 말씀이죠. 그 말씀들은 바로 are spirit, 영적인 것이다. And 그리고 they 역시 이것도 이 말씀이죠. 그것은 are life, 생명이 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But 그러나 there 유도부사네요. Are 이라는 거예요. Some of you 너희 중에 몇몇은 that believe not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이것이 요 are의 complement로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that 이하를. 그렇지 않고 that를 who로 봐서 이 you를 수식하는 구조로 봐서 일형식 구조로 봐도 됩니다. 왜냐하면 Jesus 예수께서 knew 알고 계셨기 때문에 from the beginning 처음부터 knew의 목적어가 who죠. 누가 그 they 그들이 were 그 누구인지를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근데 그 누구가 바로 뭐냐면 요 that가 역시 who죠. Believed not 믿지 않는 그가 누군지. 아니 그리고 who 누가 should betray 배반할지 him 그를 예수를 알고 계셨기 때문에 처음부터. And 또한 he 예수께서 said 말씀하셨어요. Therefore 그러므로 said 말하건대 I 내가 예수죠. Unto 너희에게 제자들이죠. That 바로 이 that 이하를 얘기하신 거예요. No man 그 누구도 can come unto 올 수 없다 me 나에게. 아, 요 unto me니까 이거 부사죠. Except 뭐뭐를 제외하고는 it 그 오는 일이 were given 주어진 unto him 그에게 of my father 내 아버지로부터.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제 실망이 컸어요, 제자들이. 그래서 from that time 그때로부터 many of the disciples 그의 제자들 중에 많은 수가 went back 되돌아갔어요. 아니 그리고는 walked 하지 않았어요. No more 더 이상 with him 예수와 함께. Then 예수도 역시 실망했죠. 그리하여 said 얘기했어요. Jesus 예수께서 unto the 12 그 12 제자들에게 will 하겠느냐 ye 너희도 also 또한 go away 떠나겠느냐. Then 그러자 Simon Peter 시몬 베드로가 answered 얘기했어요. Him 예수에게 Lord 주여 to whom 누구에게 shall 하겠느냐 we 우리가 go 가겠느냐. Thou 당신이 hast 가지고 있는 the word 말씀을 of eternal life 영생의 말씀을.
And 또한 우리가 believe 믿을 뿐만 아니라 and are sure 확신하고 있다는 거예요. 뭐를? That 이하를. That 이하가 뭐냐면 thou 당신이 art that Christ 바로 그 메시아라는, 그 메시아는 곧 the Son of the Living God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인 거죠. 그러자 Jesus 예수께서 answered 말씀하셨어요. Them 제자들에게 have 하지 not 않았다 I 내가 chosen 선택하지 you 너희를 12 12 제자로 너희 12를 선택한 것이 아니다. And 그러나 one of you 너희 중에 하나는 is a devil 사탄이다. He 예수께서 spake 그 사탄이라고 말씀하신 of 그것은 Judas 유다 이스카리오트 가리온 유다를 얘기한 거예요. 그는 the son of Simon 즉 시몬의 아들 가리온 유다를 얘기한 거죠. 그걸 왜냐하면 he 그가 it 바로 그였기 때문에 요 he가 이 was의 complement죠. 누구냐면 that가 he를 얘기하는 거죠. 바로 should betray 배반할 him 예수를. 그는 이거 지금 유다를 얘기하는 거죠. 이었던 사람이요. One of the 12, 12 중에 12제자 중에 하나였던. After these things 이 일 후에 Jesus 예수께서는 walked 살았어요. In Galilee, 갈릴리 쪽에. 왜냐하면 he 그가 would not walk 드러내놓고 다닐 수가 없었어요. In Judea 유대 지방을. Because 왜냐하면 the Jews 유대인들이 sought 찾았기 때문에 to kill him 그를 죽일 구실을 찾고 있었기 때문에. Now 그런데 the Jews feast 유대인의 명절 of the Tabernacles 초막절이라고도 하는 장막절이죠. 이 was at hand 가까이 다가와 있었어요. 그러자 his brethren 그의 형제들이 therefore 그러므로 said 얘기하기를 unto him 예수에게 depart 떠나라 hence 여기가 시골 지방을 얘기하는 거죠. And 그리고 go 가라 into Judea 즉 예루살렘 정치의 중심가로 가라는 거죠.
That 그것은 thy disciples 너희 제자들도 also 역시 may see 볼 수 있게 the works 그 일을, 그 일이 어떤 일이냐면 이 that가 which하고 같은 거죠. Thou 당신이 형님이죠. Doest 하고 있는 일을, 즉 정치적 야망을 알 수 있게. For 왜냐하면 there 이 지금 형제들이 예수한테 하는 얘기죠. 유두부사죠. Is 없다는 거예요. No man 그 누구도. 그 누구가 어떤 사람들이냐면 바로 does 하면서 anything on 일을 in secret 비밀리에. 그리고 he himself 그 자신이 seek to 찾는다는 거예요. be known 알려질 방법을 openly 공개적으로. If 만약에 thou 형님께서 예수죠. Do 하신다면 these things 이러한 일들을 show 보여주십시오. thyself 당신 자신을 to the world 세상에. 왜냐하면 정치적 야망을 가지고 있으면 알려져야 되니까. For 이것은 neither 하지 did 않았기 때문에 do not이죠. His brethren 그의 형제들도 believe 믿지 않았기 때문에 in him 그를 예수를. 즉 구세주로 믿은 게 아니고 정치적 야망가로 믿은 거죠. Then 그러자 Jesus 예수께서 said 말씀하셨어요. Unto them 제자들에게 my time 내 시간이 형제들이죠. 형제들에게 제자들이 아니고 내 시간이 is not yet 아직 come 오지 않았다. But 그러나 your time 당신의 시간들은 is already ready 이미 준비되어 있다. The world 세상은 cannot hate 미워하지 않는다. You 너희를. But 그러나 이 나를 it 그것은 세상은 hate 미워한다. Because 왜냐하면 I 내가 예수가 testify of 증언하기 있기 때문에 it 그것을 it가 뭐냐면 that죠. 바로 the works 그 일들이 therefore 그러므로 are evil 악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Go ye up 당신들은 올라가시오 unto this feast 이 명절에. I 나는 예수죠. Go not up 올라가지 않을 것입니다. Yet 아직 onto this feast 이 장막절에, 이 초막절에 아주 올라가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에요. 아직 안 올라가겠다는 거죠. 때가 되면 올라갈 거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걸 왜냐하면 my time 내 시기가 is not yet 아직 full come 온전히 다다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우리는 20개의 verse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and Israel. Thank you.